얼굴 나오게 해주세요. 오래간만에 얼굴 좀 나오게. <laughs> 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오늘 제 아이 몇, 몇 아이들이 시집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게, 요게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제가 이렇게 빼보니까 이런 거 하나 있고 이렇게 큰 게 하나 있네요. 이게 여러 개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요거를 만 오천 원에 팔려고 합니다. 원래는 요거 하나짜리인 줄 알았는데 좀 잘 주고 싶네요. 원래 저는 처음에 사만 원 주고 이걸 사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한 오 년 키운 거거든요. 근데 이게 번식을 많이 했어요. 이게 만 오천 원에 주면은 서운하지 않겠죠? 자, 요거는 나갈 거. 그래서 오늘 여기 요런 것들이 지금 고객이 주문한 건데, 어, 사실은 제가 장사에는 소질이 없는데 덕분에 분갈이를 하게 됐어요. 자, 이게 흑법사입니다. 이게 동형다육이고요. 이게 흑법사예요. 얘는 지금, 어, 굉장히 저랑 오랫동안 생활을 했던 거고요. 이렇게 조그만한 게 또 이렇게 하나 빠지네요. 이게 다 적심해가지고, 예, 분리가 된 거예요. 저는 한 몸짜리 한 개를 사가지고 적심을 해서 다 이렇게 물렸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 대공사예요. 이게 지금 동형다육이라 상당히 잘 자라거든요. 저는 이 흑법사를 다육을 보면서 흑법사가 너무 신기했어요. 와, 이런, 이러는 식물도 다 있구나. 왜냐면 이게 굉장히 까맣잖아요. 이 여름에는 진짜 까맣거든요. 근데 제가 이 다육이 흑법사가 매력 있어서, 근데 이거 말고 이거 비슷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캐시미어, 캐시미어 바이올렛도 있고, 뭐 청법사도 있고, 네, 청법사도 하나 길러보고 보고는 싶은데, 자, 덕분에 분갈이를 하게 됐습니다. 오, 요것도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뿌리가 없죠? 이 꽂아놓으면 뿌리 날까요, 안 날까요? 뿌리가 난답니다. 신기한 일이죠? 이런 것도 다 그래서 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제가 이렇게 지금 요런 것들은 적심을 해가지고 지금 여러 개가 나온 거예요. 근데 요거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뿌리 하나 보이나요? 이렇게 꽂아 놓겠습니다. 여기 지금 속이 이렇게 푸른 거는 뿌리가 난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뿌리가 네, 다섯 개 나고 있어요. 보이나요?
너무 신기해요. 이 지금 여기가 이렇게 푸르다는 거는 여기가 뿌리가 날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하나도 못 버립니다. 이게 지금 다육이, 여기도 지금 뿌리가 길게 하나 났어요. 다육이 늘어나는 원인입니다. 여기 여섯 개쯤 났네요. 뿌리 보이시나요? 이게 다육을 키우는 재미 중에 하나랍니다. 여기도 뿌리가 지금 하나 났어요. 자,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하나의 개체를 형성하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다 심어, 심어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된다. 저 작은 것들도 신기하죠? 이게 시퍼랬었는데 이렇게 검은 모습을 띠고 있어요. 잎이 이렇게 검은데 죽은 게 아니라는 거. 이름이 흑법사라는 거. 참 놀랍죠? 자, 오늘은 제가 가진, 저는 이 전체를 주문한 줄 알고, 와, 이거 전체 이게 다 부피가 커서 어떻게 가나 했는데 자세히 보니 하나를 주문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전화를 해서 제가 이렇게 보내겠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보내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홈쇼핑인 것처럼 반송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반송을 요청하면 제가 <laughs> 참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흑법사 하나하고 요렇게 그거를 보내려고 하고, 요거는 제가 분갈이를 덕분에 했습니다. 분갈이를 했어요. 자, 요것도 다 자랄 겁니다. 그럼 또 요런 데다 또 심어줘야 되겠죠? 자, 모양이 괜찮은가요? 어디다 안 피면 좋을까요? 자, 여기가 조금 더 이게 크고 작고, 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해피데이 다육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흑법사 이 탄입니다. 이거는 조금 제가 집에서 <laughs> 호박씨도 거름이 되라고 이렇게 올린 건데 이걸 좀 빼겠습니다. 요거는 사실 아까 그거보다 더 묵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집에 가져갔더니 진짜 푸르고 너무 잎이 무성해가지고 걱정을 했거든요. 야, 이거 벌써부터 이렇게 자라면은 한겨울에는 얼마나 자랄까 이렇게 걱정을 했어요. 근데 저기 여기, 여기 적심을 했어요. 위에 보세요. 여기도 적심하고. 그래서 여기 따글따글 올라온 거예요. 자구가. 요 밑에도 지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집은 건조해요, 확실히. 농장은 해도 있고 그런데 이 건조, 집은 건조하기 때문에 물을 줘도 이렇게 뿌리까지 안 갑니다. 근데 지금 물이 뿌리까지 안 가요. 물을 주면은 듬뿍 줘야 돼. 자, 요거는 지금 더 뿌리가 튼실한 건데, 자, 여기 보세요. 뿌리가 더 튼실하죠? 근데 아까 그게 더 잘 자랐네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게 더, 저도 이게 더 멋있고 더 오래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보세요. 흑복도. 이게 다 줄기를 잘라서 여러 몸을 이렇게 심은 거랍니다. 여러분, 이 흙은 지금 이, 어, 흙이 좋은데요? 흙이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흙이 좋은데 지금 물을 지금 줬더니 위에는 물이 가고 아래는 물이 안 갔어요. 물을 주면은 어떻게 줘야 되냐면 듬뿍 줘야 됩니다. 듬뿍. 그리고 이게 마사가 밑에 좀 깔려야 되는데 마사가 밑에 안 깔리고 거의 다 이렇게 너무 기름진, 거름진 흙이네요. 이건, 이건 저의 불찰입니다. 이건 잘못한 거예요. 어, 물을 주, 밑에는 물이 또 많이 갔네요. 지금 막 가져오자마자 너무 말라가지고 지금 물을 줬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물 빠짐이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는데, 자, 여기 밑에다가 사실은 요 전복 껍데기, 전복 껍데기를 좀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전복 껍데기, 원래 이 전복을 썩혀서 제가 이 거름하는데 좀 썼었거든요. 네, 요거는 지금 제가 그렇게 좋은 흙이라고 볼 수가 없어서 제가 여기다 밑에다가 뭘 다른 걸 깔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거름이 많아도 사실은 이거는 정석이에요. 정석. 정석이 물 빠짐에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요 흙과 이거를 넣어서 이렇게 섞었습니다.
비빔밥을 만들었어요. 이 흙, 흙 지금 금방 집에서 가져왔는데 애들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물을 좀 섞었어요. 그러니까 얘, 얘네는 너무 거름져도 안 되고 너무 또 마사만 있어도 애들이 자라질 못해요. 왜냐면 <clears throat> 너무 마사만 있으면 거름이 없어서 애들이 사실 통풍만 잘 돼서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경석을 제가 갖고 있는 경석이 있어서 이렇게 섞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분갈이를 하길 잘했네요. 왜 이렇게 애들이 집에서 자꾸 죽지? 안 자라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자, 이렇게 흙은 이렇게 가지고 있는 흙이 상황에 따라서 흙을 통풍도 잘 돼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너무 물이 많아도 애들이 잘 안 자랍니다. 지금 여기 더, 더 파야 흙을 만든 다음에 좀 깊게 심겠습니다. 이게 사실 더 오래됐을 수도 있는데 큰 거를, 자, 이게 뿌리가 썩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뿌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났네요. 자, 이렇게 심고 큰 거부터 자, 이렇게 심고, 자, 이게 집에만 안 갔으면 여기 보세요. 여기 이 지금 잎이 제가 적심을 해줘서 지금 한 이삼십 개 있던 싹에서 지금 한 열 개는 올라오나 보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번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거, 큰 거를 가운데 놓고 작은 거를 가장자리. 흙은 이제 제가 여기다 좀 섞었으니까 애들이 좀, 이게 너무 습하면 뿌리가 썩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애들이 지금 자라는 시기라 뿌리가 썩을 일은 없어요. 지금 이거는 이렇게 꾹꾹 심어놔도 잘 자랍니다. 좀 심어놔도.
흑법사 부자예요. 흑법사가 상당히 많아요. 이 흑법사를 주문하신 분이 처음이거든요. 근데 전 전체를 주문한 줄 알고, 와, 이거 부피가 커서 이걸 어떻게 보내나 하고 고민을 했는데 하나를 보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 좋은 걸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저도 이 주문을 하거든요. 사실 저는 만 원어치를 팔면 이만 원, 삼만 원어치를 사는 사람인데, 하여튼 오늘 분갈이까지 이렇게 이 문제점도 지금 해결되었습니다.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습하거나. 그래서 이 다육은 마사가 섞여야 돼요. 마사 아니면 마사를 대체할 수 있는 이런 난석. 그리고 지금 아까 흑법사가 잘 자랄 수 있었던 거는 음, 이런, 이런 굵은 마사를 제가 이제 물건을 시킬 때는 이제 여러 가지를 시키는데, 어떤 때는 경석, 어떤 때는 굵은 마사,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시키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새롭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자, 조금 더 넓게 심어줬어요. 괜찮죠? 저거는 이제 저기 시집 보낼 거고. 자, 이렇게 해서 흑법사 하나를 또, 어, 제대로 원인을 분석해서 너무, 어, 습하거나 너무 건조하지 않게 다시 농장으로 가져왔어요. 아, 집은 너무 건조해요. 밑은 습하고 위는 건조하고. 자, 그래서 잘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